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상 육 장 일 절 함께 보시겠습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백팔십 년이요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사 년 십이월 곧 둘째 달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아멘.
아, 기원전 구백육십육 년의 정도의 일이다 라고 추정을 합니다. 확실하진 않습니다. 그러면 지금으로부터는 이천육백팔십 년 전 일이죠. 팔십 년 전 일이거든요. 아, 오래된 일이죠. 아, 그런데 이제 이 역, 어, 사실을 기록하는 것은 이제 기원전 십 세기 일을 기원 후 이제 기원전 어, 육 세기나 이렇게 칠 세기 이때 기록을 해서 한 오백 년, 사백 년 이상이 지나서 다시 기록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한 오백 년 지났으니까 역사적인 평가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우리 학생들이 이제 살아가는 날 동안에 이제 아직 많이 살지 않았으니까 별로 관심이 없을 수도 있고, 뭐 몇백 년, 몇천 년 의미가 없을 수도 있어. 오늘 지금 내가 롤을 해서 얼마만큼 승률을 올리고 피파를 해서 누구를 얼마만큼 깨느냐 이런 게 더 크고 중요할 수도 있고 그래요. 안 그러면 오늘 공부를 얼마나 했냐 이게 더 중요할 수 있고 그래요. 그래도 오늘 여러분들이 듣는 이 시간이 복되지 말고 집중해 들으시게 되길 바랍니다. 자, 출애굽에서 나온 지 몇 년 만이냐? 사백팔십 년 만이라고 그랬어요. 아, 왜 사백팔십 년이라는 시간을 이렇게 얘기를 했을까요? 성전은 대단히 이스라엘 백성들한테는 중요해요. 자, 왜 성전이 중요하냐면은요, 이건 쓰기 전에 성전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라는 약속에 눈에 보이는 약속이에요. 눈에 보이는 약속. 그러니까 중요한 자리죠. 또 성전에는 지성소라는 자리가 있어요. 지극히 성스러운 <laughs> 장소라는 뜻이에요. 거기에는 하나님의 보좌가 있어요. 그래서 그 보좌는 천사들이 다 이렇게 둘러서 덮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전에 이제 모세 성전 성막일 때는 천사가 이렇게 서로 이렇게 마주보고 서 있었어요. 날개끼리 맞대고 이렇게 서로 마주보고. 근데 이번에는 이제 솔로몬은 이제 나중에 나오겠지만은 둘이 나란히 이렇게 서 있어요. 어, 나란히 서서 이제 앞을 바라보고 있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거든요. 모세의 성막이 더 좋다고 생각이 되는데 그 서-, 설계도 하나님이 하셨으니까 그렇게 된 건데, <clears throat> 자, 그럼 우리 사백팔십 년의 시간을 통해서 한번 우리가 전체를 한번 볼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이 창조를 하시죠. 언제 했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어, 성경에서 이제 계산을 하면 한 육천 년 정도 나와요. 근데 그렇게 계산을 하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성경은요, 성경에서는요, 다 기록해 놓은 게 아니에요. 부분 부분 기록해 놨어요.
계보를 기록할 때도 부분 부분 기록을 하는 거예요. 대표적인 예가 마태복음에 보면은 일 장에서 사십이 대가 나오거든요. 근데 실은 사십이 대가 아니에요. 어, 오십일 대인가 돼요, 실제적으로는. 근데 그걸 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만 봐가지고 알 수 있듯이 어쨌든 간에 어, 언제 했는지 정확하게 몰라. 근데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래서 삼십일 절까지 온전히 다 창조를 하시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창조를 한 다음에 사람들한테 어, 뭘 주시냐면 에덴 동산을 주셨어요. 이 에덴 동산은 모든 게 다 있는 곳이에요. 일단은 영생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어, 영생과를 주셨어요. 생명과를 주셨어요. 창세기 이 장 구 절에 보니까. 그러면서 무슨 모든 것을 다 먹을 수 있게 하심으로 풍성했어요. 그러고 번성할 수 있게 하셨어요. 그러면서 사랑이 있게 하셨어요. 풍성과 번성과 사랑과 영생이 있는 아주 완벽한 장소였죠. 타락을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타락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죄값을 대신 지불하기 위해서 대속의 약속을 주셨어요. 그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이에요. 아, 이걸 이렇게 하면 되겠다. 네. 자, 이 약속을 주었는데 이스라엘이 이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누구를 부르느냐? 아, 아브라함을 불렀어요. 근데 아브라함이 이 약속을 잘 못 깨달아. 누구처럼? 지금 여러분들도 이 약속이 별로 마음이 안 다가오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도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였어. 그래도 아브라함이 믿기는 믿었어. 그래서 아브라함한테 그걸 알게 하기 위해서 창세기 보니까 십오 장 십삼 절에 애굽에서 어디라고는 애굽이라고 하지 않았지만 이방이라고 그랬지만 나중에 애굽이었으니까 애굽에서 사백 년 동안 종노릇을 할 거래. 그러고 나서 나올 거래. 그 약속이 이제 어, 성취된 게 모세 때에 이루어진 거죠. 자, 이 대속의 약속을 주셨단 말이에요. 자, 그런 다음 이제 그러고 나서 아, 여기다 적어도 되겠다. 아브라함 그리고 모세 어, 그리고 다윗까지 여기다 적을게요. 그리고 여기다는 솔로몬을 적고. 근데 이때 성취된 게 이렇게 해서 어, 모세 때에 나오고 사백팔십 년 만에 성전을 지었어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뭐가 회복된 거죠? 에덴 동산이 부분적으로 회복됐다. 천국의 모형이 된 거죠. 자, 그러면 이때 이 성전이 가리키는 예수님이 오셨냐? 안 왔어요. 몇 년 후에 왔어요? 그로부터 천 년이 지났어요. 기원전 구백육십육 년이니까 천 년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천 년 후에 누가 오셨어요? 예수님이 이제 탄생을 하시죠. 그리고 몇 년 지났어요, 지금? 예수님이 태어난 지를 이천 년이 지났어요. 올해 이천이십일 년이니까. 그렇죠? 근데 지금까지도 안 왔어요. <laughs> 안 오심.
자, 그러면은 이제 언제쯤 오실 것이냐라는 얘기 있죠. 이 역사의 과정을 놓고 오늘 이제 이 얘기를 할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대속의 약속을 주셨습니다. 왜 이렇게 하셨느냐? 어, 대속이란 것은 뜻을 적어볼게요. 대신해서 뭘 치르죠? 죄값을 치르고 어, 생명을 뭐 하는 거죠? 구원하는 걸 말해요. 그걸 대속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럼 왜 이렇게 하냐면은요, 이 죄값이 문제예요. 죄값이 얼마예요? 이렇게 돼요. 죄값이 죄 없는 사람의 생명. 그래서 우리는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아담 이후로 다 죄인이에요. 우리는 못해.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뭘 오시는 거예요? 사람으로 오셔야 돼요. 자, 하나님이 사람으로 왔으니까 하나님이시면서 사람이죠. 그렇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면서 사람이에요. 그것을 인성과 양성, 신성과 인성이라서 양성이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이건 신성, 이것은 인성. 완전한 인격, 기분 나빠, 수치스러워, 화나, 배고파, 졸려, 피곤해. 완전한 신성, 전능해. 뭐, 뭐 어떻게 된 거 도대체? 그렇죠? 근데 그렇다라는 사실이에요. 네. 여러분 꼭 그 기억해 놔야 돼요. 여기에서 모든 이단이 다 나와요. 여기에서. 네. 그런데 이게 딱 인정이 되고 다른 것은 좀 틀려도 괜찮아, 실은. 이것만 인정되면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이제 이렇게 언약을 주셨어요. 그게 여자의 후손이에요. 이제 죄 없는 사람의 생명으로 필요해서 하나님이 직접 오시겠다는 게 여자의 후손이야. 예. 여자의 후손이라는 말은 아담의 씨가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오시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그렇게만 이해하면 돼요. 자, 그 이후에서 누구를 불렀다? 아브라함 등등 모든 사람을 불렀어. 그래서 이 언약을 잘 잡고 가면은 이 사람들이 사는 일생 동안에 만나는 많은 문제들이 있죠. 대표적인 문제가 뭐예요? 어, 저와 여러분의 가장 기초적인 대표적인 문제가 뭐죠? 그게 경제예요. 하나님 책임지신다, 안 지신다? 하나님이 책임을 져줘요. 그렇죠? 그런 다음에 경제 다음에 중요한 게 뭐죠? 그런 다음에 건강이죠.
하나님이 이것도 책임을 지셨어요. 자, 건강 다음에 중요한 게 뭐죠? 건강 다음에 중요한 것은 이제 개인적인 문제만 치면은 그런 다음에 가정이죠. 이것도 하나님이 책임을 지셨어요. 그러니까 이 언약을 이루어가는 과정에 우리가 만나는 모든 문제들은 누구 손에 있다고요? 하나님의 손에 있었어요. 하나님의. 자, 이건 개인적인 것입니다. 자, 그런 다음에 뭐가 있느냐? 개인이 받은 사명이라는 게 있어요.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이렇게 잉 <laughs> 아금을 울리면서 하면은요 신금을 울리죠. 그게 사명이라는 거야. 근데 이 사명을 감당하려면 뭐가 필요하냐면요, 큰 능력이 필요해. 어느 정도 능력이 필요하느냐? 세상을 움직일 만한 능력이, 엎어 뒤집을 만한 능력이 필요해. 애굽에서 나온다, 홍해를 건넌다, 이런 능력이 필요하죠. 그렇죠? 음. 그러한 이 사명을 감당할 능력을 다 누가 주셨어요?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다 주셨어요. 뭐 때문에요? 개인의 문제, 사명을 감당할 문제까지 전부 다 뭐 때문에? 이 언약을 이루기 위해서. 그러한 이 사명에 해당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예요? 그게 성전이야. 그래서 모세 때부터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그 눈에 보이는 증거로 성전을 정말 사모했어. 그래서 그때는 이동이 가능한 성막이었어. 이제 이동하지 않아도 되는 성전으로 옮겨와야 돼. 그러면 이 성전은 뭘 뜻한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눈에 보이는 증거라고 그랬죠. 그러면서 천국을 예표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안에는요, 마치 천국처럼 만들어졌어요. 진짜 금으로 싹 입혀요. 예. 그러면 누구를 예표하느냐? 이 성전은 예수님을 보여줘요. 예수님. 뭘 통해서? 여기서 드려지는 제사를 통해서. 이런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성전을 짓는 것은 큰 사명이에요. 큰 사명을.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을 하고 그러고 나서 몇 년 만에요? 사백팔십 년 만에. 그러면 일생을 사는 날 동안에 이런 많은 문제들과 사명 속에서 많은 문제가 있겠죠. 뭐 해야 돼? 전부 다? 참고 견뎌야 돼. 인내해야 돼. 인내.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중학, 초등학교 육 년 다녀야 돼요. 육 년 다니면서 맨날 학교 숙제하고 학원 숙제해야 돼요. 그죠? 많은 인내가 필요해.
중학교 갔더니는 더 해지네. 고등학교 가니까 좀 더 하네. 대학교 가면은 모든 게 끝날 것 같아요. 그때부터는 본격적으로 시작하죠. 이제 대학교 가서 드디어 취직을 했네요. 그러면 모든 게 끝날 것 같아요? 아니요, 이제 더 힘들어지죠. 더 일이 많아져요. 가정을 꾸렸어요. 그때는 없는 문제도 생겨요. <laughs> 이게 방금도 장로님이요, 나는 이 대가리 깨져불고 엎어갖고 뭐 이렇게 막 얘기를 하는데요. 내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그러게 지금 옆에 있는 사람은 얼마나 힘들었을까. <laughs> 그래 안 그래요? 그렇죠? 어, 오늘 우리 김정윤 선생님이 이제 스물네 시간 근무를 하고 퇴근을 하다가 날씨가 추우니까 히터를 세게 틀었을 거 아니야. 그렇죠? 그러면 오 분 만에 따뜻해지잖아요. 그렇게 차를 몰고 오다가 그대로 따뜻하니까 잠들었어. 차가 어디로 갔어요? 다행이지, 그나마. 어쨌든 전봇대를 받았어. 근데 전봇대 받으면 거의 중상 아니면 사망이거든요. 더군다나 졸음운전이기 때문에 엑셀을 그대로 바꾸고 가요. 그냥 희한해. 그러면 있는 대로 가서 그냥 박는 거예요. 그러면 나무는 어지간하면 부러져져요. 그러니까 충격이 그나마 마지막 죽을 정도까지는 안 가. 근데 전봇대는 버텨, 버텨버려 이렇게. 거의 죽는 거야. 근데 다행히 안 죽었네. <laughs> 차는 폐차하고 사람은 안 다쳤단 말이에요. 뭔 얘기하려고 그러죠? 어. 어쨌든 간에 인내되는 걸 말하죠. 이제 직장 나가면 어떻게 된다고요? 근데 이게 지금 몇 번째 졸업 문제인지 아세요? 세 번째. 그래서 내렸어요. 이번 차를 새로 샀대. 전방 그 후방 그 감지 센서 있냐 이때 어 이제 좀 낫겠다. 바다로만 안 들어가면. <laughs> 이제 전방에 있으면 차가 알아서 서. 예. 우리 그 운동 잘한다는 김영글이라고 얼마나 빨라요, 그렇죠? 근데 그 전방 감지 센서로 사고를 면한 게 몇 번 된대 벌써 지금. 예. 그렇다니까는요. 이게 그만큼 앞으로 살아가는데 많은 일과 문제를 만나게 돼 있어. 그런 모든 시간에 뭐가 필요하다는 거. 그러니까 내 삶의 문제 속에서 하나님 안 계신 것 같아. 사역으로 열심히 했는데 문제만 와. 그런데 하나님이 일을 하셔. 그래서 뭐가 필요한 거예요? 사백팔십 년 걸렸잖아요. 인내가 필요해. 여러분 꽁꽁꽁 잘 인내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자, 그런 다음에 솔로몬 때가 가장, 다윗 때하고 솔로몬 때가 가장 이스라엘이 가장 번성할 때야. 그렇게 막 믿음 좋고 번성할 때 누가 오면 됩니까? 예수님 오시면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때 안 왔어. 언제 오셨느냐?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이 손에 꼽을 정도로 거의 뭐 했어요? 희박해졌어. 없음. 근데 이때 예수님이 오셔버렸네. 그래서 사람들이 알아봐요, 못 알아봐요? 요한복음 보니까 일 장 십일 절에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알지 못하 영접하지 아니하다 그랬어요.
사람들이 다 잊어버렸어. 아이고 뭐 천국이가 뭐고 나발이고 지금 잘 먹고 잘 살아야 돼. 로마에서 해방돼야 돼. 아이고 죽겠네. 뭐 이런 문제만 지금 매여 있는 거야. 근데 그때쯤 예수님 오셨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못 믿어서 그래도 많이 믿었거든요. 자, 그런데 예수님이 속히 곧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 뭐 하라고? 다시 오시겠다고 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몇 년 지나버렸어요? 이천 년 지나버렸어. 이천 년 지나버리니까 사람들이 여, 속히 오시리라 곧 오시리라 생각했는데 이천 년 지났잖아요. 이 사람들이 지금 좀 뭐 할 때가 됐어요. 이제 지금쯤은 이제 어, 어 뭐지 이게? 이런 시간이 됐어요. 제일 그런 생각을 많이 갖는 게 누군지 아세요? 자기도 모르게 그런 생각에 빠져 있고 거기서 틀린 길을 가는 가장 많은 대표적인 부류가 저 같은 목사들이에요. 음, 그래요. 저 같은 목사들이 제일 그걸 잊어버렸어. 이유가 뭐냐? 아, 잘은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서 주로 무슨 얘기하느냐? 이 땅에 사는 문제 해결, 과거 해결. 아, 당신은 과거에 그래서 이러는 거야. 그럴 수 있어. 맞을 수도 있어. 어. 근데 그래서 그랬을까? 생각을 해봐야 돼요. 어. 미래 해결. 아, 이렇게 준비해. 그러면 너는 하나님이 이렇게 쓰실 거야. 요런 것을 주제로 삼아요. 물론 여기다가 뭘 치죠? 이제 양념을 치죠. 양념 안 치고 되겠습니까? 치지. 주를 위하여. 하나님의 뜻이야. 말씀이 이래. 양념을 쳐요. 네. 그래가지고 결국은 어디로 가느냐? 결국은 성공으로 가요. 결국은 성공으로 가. 그게 누가 원하는 건지 아세요? 그것이 창세기 삼 장 사 절 육 절. 그게 사단이 원하는 거예요. 창세기 삼 장 사 절에 뭐죠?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주의 다시 오심과 재림과 부활과 천국에 대한 뭐가 사라지는 거예요? 소망과 기대가 사라지는 거예요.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같이 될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이 여자가 그 나무 열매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내가 하나님 될 것 같아. 성공할 것 같아. 그러면 세상이 나를 인정할 것 같아. 이렇게 하면 내가 하나님의 은혜와 도움을 받아서 정말 엘리트가 될 것 같아. 딱 그래요. 딱. 예. 그게 이천 년 지나고 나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증거가 있냐? 만화, 학교, 일반적으로 그렇죠? 그다음에 뭐 과외 또는 학원. 이것이 잘못됐다는 얘기 아니야? 학교도 같이 있으니까 중요한 곳이야. 근데 여기는 빠져요, 안 빠져요? 어지간해갖고는 안 빠져요. 코로나 때도 가요, 안 가요? 가요. 교회는 와요, 안 와요? 안 와요. 그게 증거예요. 요거 가지고요, 장사하면 장사 잘 돼요, 교회 안에서. 그게 이번에 뭐 거기 저 아이엠 미션 거기서 터진 것도 실은 그 사람들 이렇게 장사한 거예요. 우리 교단도 이런 장사 잘해요. 그 저도 해봤던 <laughs> 사람이라서 잘 아는 사람이기도 해요. 이천 년이나 지났네, 안 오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그렇죠? 세상은 막 이렇게 막 해결을 해서 성공해서 달려가는데 나만 처지는 것 같아. 그럴까요? 그죠? 그래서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마태복음 보니까 육 장에서 이십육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무엇을 먹을지 마실지 염려하지 마라. 공중에 나는 새를 봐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모아 들이지도 않는데 너희 천부께서 먹이시니라. 들에 나는 들꽃을 봐라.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부터 저 꽃 하나만 맞지 못하였느니라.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므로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런 것들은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요 너희 천부께서 이러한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오늘을 걱정은 근심은 오늘로서 족하니라. 그래서 뭐라죠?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그러잖아요. 그게 맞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은 내 성공을 걱정하지 말고 속히 곧 오시겠다고 한 주님이 이천 년이 지나버린 동안에 사람들은 다 잊어버린 것 언제처럼요? 예수님 오실 때와 같이. 그러면 지금 나는 무엇을 할 것인가? 정해졌잖아요. 지금도 뭐해도 아무도 구하지 않아요. 뭘 구하지 않아요? 이 복음이 땅 끝까지 증언되기 위한 그 전도자의 삶.
그걸 아무도 구하지 않아요. 아무도 자기가 있는 현장에서 뭐 하지 않아요? 예비하지 않아요. 증거하지 않는 거죠. 그게 여러분 학교예요. 여러분 학교에서 친구 사귀는 데다가 애들한테 이상하다는 소리 안 들은 데다가 포인트 맞추면 안 돼요. 여러분 학교에서요, 여러분이 제일 포인트를 맞췄거든. 나는 그럼 이 학교에서 어떻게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할 것인가 라는 그 고민, 어떻게 나는 이 복음을 증거할까, 이 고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가는 학원 얼마나 좋아요. 그렇죠? 여기는 소수 집중으로 사귈 수도 있잖아요. 목사님도 그랬어요. 고시원에 있을 때 한 고시원에 한 육십 명 좀 넘어요. 한 팔십 명 정도 들어올 수 있는 고시원인데, 그러면은요, 그 명단을 다 내가 써놔요. 내 책상에다. 그래봤자 육십 몇 명밖에 안 되잖아요. 바뀌면은 고쳐 붙이고, 그렇죠? 전출지 가지고. 그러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했는데요, 기도하고 있으면은 하나님께서 뭐 해줘요? 문을 딱 열어줘요. 내 공부에 전혀 지장이 있냐 없냐? 공부 지장 없어요. 공부 지장 없이 문이 열려요. 많은 얘기 필요하냐? 얘한테 뭐 잘 보이냐? 안 필요도 없어요. 그런 거 다 거짓말이에요. 어, 작년에 죽었지. 먼저 가버렸어, 나쁜 놈이. 좀 더 일을 하다 가야 되는데. 김정식이라고. 지금도 나는 그 형제하고 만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지금도 이렇게 옥상에서 만났다니까요. 빨래 놀다 만났다니까요. <laughs> 형제님 공부를 왜 해요? 글쎄, 나도 지금 그것을 모르겠어요. Come on. 나를 따라와라. <laughs> 그래서 소개한 게 복음이야. 지금 여수에서 이제 학원 하고 있잖아요. 학원이 잘 돼갖고 학원 하나 더 열었어. 한 달에 천만 원 조금 뭐 가까이 버는 것 같아. 고기 한 번 안 사. 이 나쁜 놈 새끼가. <clears throat> 그 친구가 형 다락방 하라 그러더라고. 너 그걸 어떻게 하냐? 나 지금 다락방에 같이 가자. 응, 같이 가자. 그래서 서울에서 그 목사님을 만났어. 하나님 다 준비해놨다니까요. 예. 박노종이라고. 몰라, 지금 대전에 있을 거야 아마. 페이스북 찾아보면 찾을 수 있겠죠. 잠깐 들어가도 되니? 나 바쁜데 공부해야 되는데. 그럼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면 어, 안 주라고. 그러고 아 맞다, 나 방금 기도하고 왔지. 밥 먹고 삼십 분 기도했거든 항상. 근데 그 기도할 때 오늘 또 한 영혼 붙여달라고 기도해서 고시원 앉아있는 놈이 하나님 붙여주잖아요.
그러니까 다 핑계고 다 거짓말이야. 지금 저와 여러분들은 뭐예요? 깨어서 오늘 이거 이거 해야 돼. 그렇죠? 저와 여러분이 안 하면 누가 한다고요? 다음 주에 또 나오겠지만 돌들이 한다니까. 돌들이. 저와 여러분이 안 하면 돌들이에요. 그런데 요 일에 저와 여러분들은 모든 걸 다 쏟아붓는 거예요. 여기다 다 마음을 맞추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지금 이 일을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시니까. 우리는 뭐라고 했습니까? 사백팔십 년 만에 성전이 지어졌어. 그 뒤로 천 년 만에 예수님 오셨어. 언제 올지를 알 수가 없어. 그래서 우리는 깨어서 오늘 내 삶에 이걸 열심히 하는 거예요. 오늘. 그게 뭐라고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장에서 우리한테 요구되고 있는, 요구하고 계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이 공부나 친구들이나 노는 거나 게임에만 너무 열중하지 마시고 진짜 주님이 원하는 이 삶에 오늘 여러분이 하루하루를 그러기 위해서 뭐 하는 겁니까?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뭐 하면 돼요? 여기에서 뭘 좀 받습니까? 힘을 주니까. 무슨 말인지 알았죠? 모든 삶에 뭐든지 간에 예배를 중심으로 스케줄을 잡는 거예요. 예배를 중심으로. 지금은 여러분 가정이 다 가문이 안 믿으니까 조금 힘들 수 있어요. 그런데요, 한 세대가 가기 전에 이렇게 되게 돼 있어요. 우리 집이 그래요. 저 어려서 불신자였거든요. 그러는데 어머니 교회 먼저 가불었죠. 형수님이 믿는 분이었죠. 나 믿어버렸죠. 지금 모든 스케줄 어떻게 돼요? 모든 스케줄이 전부 다 예배 중심으로 움직여요. 아무런 문제 없어요, 가정관. 여러분 그날을 바라보면서 오늘 이걸 다 하는 예배 중심의 삶. 여러분이 세워가서 여러분의 시대에 예수님 오실 때 예수님 기다린 사람 없었어요. 예수님 다시 올 때도 마찬가지일 수 있어요. 그러나 그렇지 않다고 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주를 부른다고 그랬어요. 누구를 통해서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알게 되고 부르게 될 것이다. 그 일에 우리가 주여로 쓰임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사백팔십 년 만에 성전이 약속된 지 지어진 것을 봅니다. 다시 오라는 약속한 하나님의 언약이 이천 년이 지났습니다. 아직 주님이 오시지 않았으나 분명히 이 언약은 성취될 것인데 우리가 매일매일 깨어서 이 일에 승리할 수 있도록 예배, 공예배 중심의 삶이 되게 하시고 우리 현장에서 말씀을 따라서 복음을 증거하는 전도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셔서 주님 오실 그때 주님을 기다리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을 간절히 소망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그리스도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